네, 계속해서 뉴욕 현지에 나가 있는 김종학 특파원 통해서 현지 소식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종학 특파원 전해주시죠.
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관세 공세를 벌여 협상으로 결과를 얻기까지 불과 사흘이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주말 캐나다와 멕시코를 상대로 25%의 관세를 부과하고 현지 시간 4일부터 발효하는 안에 서명하면서 미 채권 금리와 달러화 가치가 급등하고 캐나다 국채 금리는 급락하는 등 시장에 충격이 나타났습니다. 관세 직접적인 영향권에 들어가 있는 애플과 엔비디아 그리고 자동차 기업들의 주가가 줄줄이 하락하면서 오늘 시장은 좀처럼 회복세를 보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조금 전 약 2시간 전부터 직접 통화에 나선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과 저스틴 트뤼도 캐나다 총리가 한 달간 관세 유예에 합의하면서 분위기가 반전된 상황입니다. 또 오늘 오전까지 급락하던 시장도 오전 10시가 넘어가면서 멕시코의 클라우디아 셰인바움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이 통화 내용을 공개하면서 관련주들의 반등과 시장 전반적인 흐름을 뒤집었습니다. 당초 멕시코의 25%, 캐나다의 25%의 관세가 각각 부과되면 멕시코를 경유해 유입되던 자동차와 식품, 의료기기 등의 큰 타격이 우려됐습니다. 이 때문에 오늘 제너럴 모터스 주가가 3% 넘게 내렸고 미국에서 예탁증서로 거래하는 도요타 등도 2% 이상 하락했습니다. 또한 중국에 대한 10% 관세 우려가 더해지면서 중국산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 애플 주가는 3% 이상 하락했는데 월가 평가는 굉장히 부정적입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왐시모한 애널리스트는 지난 1기 정부에서 애플은 관세 전쟁에서 예외 조항을 적용받았지만 이번에는 불확실하다면서 만일 애플이 이번 관세 전쟁으로 가격을 3%만 올려도 판매량이 5% 줄어들 위험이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UBS에서도 중국산 아이폰에 대해 10%의 관세를 단순 적용한다면 애플의 총 이익률은 1% 줄고 연간 주당 순이익이 3%나 감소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현재까지 부과하기로 한 관세는 30일간의 유예 기간을 얻은 상태이고 도이치뱅크 등은 고강도 관세가 지금처럼 지속될 위험이 낮다며 희망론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오후 통화 이후 트뤼도 캐나다 총리는 트럼프 대통령과 좋은 통화를 했다면서 국경을 넘어오는 마약류 펜타닐 차단 등에 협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관세 우려에 대해 미 연방준비제도 위원들도 주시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전해주신 대로 수전 콜린스 보스턴 연은 총재는 광범위한 관세 부과가 결국 물가에 미칠 영향이 크다면서 정책이 구체화되진 않아 예측하기는 어렵고 지켜보겠다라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라팔 보스틱 연은 총재도 2% 목표까지 인플레이션 달성이 여전히 어려운 상태고 먼 길이 남아있다면서 실업률이 역사상 저점인 현재 상황이라면 인플레이션 상승을 늦추기 위해 집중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이런 점을 감안해 오는 5월까지 금리가 동결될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뉴욕에서 전해드렸습니다.